대외 활동이랑 학점 중에서 뭐가 더 중요한지.
학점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
대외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학점 이상이면 취업 마지노선인지.
음.
돈은 넘어야
돼야 되지 않을까요?
아. 고민 잘 들어주고 잘생기고 다정한 공대 선배, 하지만 현실에는 없는 공대 선배 태경입니다. 네, 이공계 우리 후배들의 아주 다양한 고민들을 들으려고 직접 대학교에 왔습니다.
대외 활동이랑 학점 중에서 뭐가 더 중요한지.
좀 더 reskilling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은지.
학점은 네. 기본 이상만 하면은 평균 B 플러스 이상은.
교육제도 같은 건 좀 어때요?
들을 게 너무 많아서 다 못 듣는 정도.
진짜요? 사연 나와라! 자비스 뭐 이렇게 나오나요? 피디님 뭐 우리 아이티잖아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안 돼요?
<laughs>
아, 피디님 안녕하세요. 한창 취준 중인 이공계 대학생입니다. 이 학년 때까지 학점 관리를 하지 않은 탓에 학점이 삼 점이 채 안 됩니다. 이거 취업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고민 해결? <laughs> 그래도 다행인 거는 공모전에 많이 나가서 수상 경력이 꽤 많은 편. 다들 학점보다 대외활동이 더 중요하다고는 하는데 낮은 학점이 취업하는 데 문제가 될까요? 어, 진짜 우리 이공계 우리 후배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으러 가보실까요? 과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laughs> 죄송해요. 아니 과를 물었는데 죄송하다고요? 과가 죄송하다요? 안녕하세요. 아 잠깐 잠깐 피하지 마세요. 전공만 물을게요. 혹시 과가 어떻게 되세요?
소프트.
오, 오, 네. 소프트면 이공계 맞죠 맞죠? 아 후배 내 차스 후배. 어 my 후배. 어.
그 소프트웨어학과 이, 삼 학번.
이, 삼 학번이면 일 학년.
네.
취업.
아직 생각이.
아 생각이 없어?
아직.
생각이 없어?
아, 네, 아니.
그래도 어쨌든 우리 이공계 대학생이니까 대외 활동이 막 삼십 개 엄청 많이 했는데 학점이 막 이 점대 낮은 거 vs 대외 활동은 하나도 안 했는데 학점이 막 사 점대 막 학점 공부는 잘했어.
네.
뭐가 더 취업이 잘 될 것 같아요?
전자가 잘 될 것 같아요.
어, 대외 활동 많이 한 게?
일정 학점만 넘기면은 포트폴리오가 더 중요하다고.
어. 아, 포트폴리오가 더 중요하다?
네.
혹시 그 LG 사이언스 파크에 다니는 우리 선배들한테 혹시 물어볼 거나 약간 좀 조언을 듣고 싶다.
어느 학점 이상이면 취업 마지노선인지 그거는 딱 알고 싶어요.
음. 과가 어떻게 되세요?
화공이요, 화공.
어, 화공이면 잠깐만! 이공계 대학생인데 우리 엇갈리죠? 잠깐만요.
다시 올라갈게요.
그 취업하고 싶은 그런 뭐 기업이 있는지.
아, 오늘 일 교시에 그 가고 싶은 회사 그 쓰는 거를 했어가지고.
응. 어? 뭐야 뭐야 딱이잖아.
테슬라에 그
해야지.
뭐가 더 취업이 잘 될 것 같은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학점 사 점? 딱 먼저 제일 보이는 게 성적일 것 같아요. 성적 보고 이제 비슷한 사람끼리 그 활동 비교해서 이렇게 뽑을 것 같아요.
음. 음. 뭐 학점을 위해서 좀 공부는 하고 있어요? 뭐 어때요?
다섯 시까지 도서관에서 공부를 했는데 한 세 시간 잔 것 같고.
새벽 다섯 시까지?
피씨방 갔다가.
엄마 미안해요.
피씨방 갔다. 네.
빨리 말해요.
엄마 미안해.
전액 등록금.
아, 어.
전액 등록금.
LG 사이언스파크 선배들에게 혹시 뭐 궁금한 거나
꼭 필요한 자격증?
대외 활동이랑 학점 중에서 뭐가 더 중요한지.
이래.
공대생 약간 후드티.
혹시 전공이 혹시 어떻게 돼요?
생명과학과.
오, 잠깐만, 잠깐만.
어느 공모전에 참가해야 좋은지나 뭐 권위 있는 그런 공모전이 있는지.
응. 어, 응, 응, 응. LG 사이언스파크 들어봤어요?
제가 그 LG전자에서 한 인턴을 사 개월 했었거든요.
오! 뭐야? Family, family, family였잖아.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떤 게 더 취업이 잘 될 것 같아요? 본인 생각했을 때.
이제 회사에서 쓰이는 업무 같은 경우에는 이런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보다는 회사에서 배, 새로 배울 수 있는 게 많다 들어가지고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직무에 관한 준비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음. 선배들한테 혹시 궁금한 게 있는지.
뭔가 학부나 이제 대학원에서 배운 거 이외로 좀 더 reskilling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은지.
진짜 내가 엘지사파 가서 선배님한테 창 물어볼게.
네.
아, <laughs> 좋아요.
<laughs> 동환 선생님.
아, 지금까지 정말 많은 친구들을 만나면서 이 스펙에 관해서 고민이 너무나 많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질문들을 내가 다 모았으니까 내가 LG 사이언스파크로 사라져볼게. 얍! 짠! 아, 이제 우리 선배님들, 진짜 선배님 만나서 유익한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LG에 왔어. 좋다, 여기 건물들 봐. 안녕하세요. 어, 괜찮으실까요, 인터뷰? 네. 아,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공모전 수상 경력이 막 삼십 개 막 많은데 학점이 이 점대. 공모전 수상 경력은 아예 전무한데 학점은 막 사 점대예요.
학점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 학점이 낮으면 자기의 전공 지식이 좀 많이 미흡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음, 본인은 혹시 평점 혹시 몇 점 정도 되셨어요?
삼 점 구였던 것 같아요.
이야, 높으셔. 뭐 공모전이나 다른 것들은 약간 안 하셨었나요?
어, 저 전혀 안 했어요.
오, 진짜요? 그 완전 그 밸런스 게임에서 후자네요. 공모전이나 대외활동보다는 학점에 약간.
네.
오. 지금 아직, 아직 음료 안 왔죠?
아니, 이렇게 계속 올리고 있어요.
아, 계속 울리고 있었어요? 네. 근데 하필 또 번호 왜 십팔이야? 본인의 마음 같은 건 아니죠?
아, 아닙니다.
속으로 막 아, LG 사파 이 새끼.
어, LG 굉장히 좋은 곳이니까요.
어.
여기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본인이 생각하셨을 때 어떤 게 더 취업에 유리할지. 하지만
대외적인 경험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다고.
같은 선택인데 그 회사 생활을 하게 되면 제가 하고 싶은 일이나 잘하는 것만 사실 할 수는 없어요.
오, 왜요, 왜요, 왜요? 네.
그런 적응력 관점에서 다양한 측면의 경험을 한 사람들이 아무래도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공대하면 <laughs> 체크 남바. 예. 요새는 아니래요. 요새는 요거래요. 요게 신구의 조합이에요. 신구. 걸려있는 게 다 체크는 아니시고.
한 오십 퍼센트는 체크인 것 같은데.
오십 퍼센트가 체크예요? 네. 요즘 트렌드 좀 아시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멋들어지게.
저 되게 예민합니다.
네.
그런 민감하고.
트렌드, 트렌드.
네.
에이치알 담당, 그러니까 인사 담당의 교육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우와.
좀 더 reskilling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은지.
특히 교육제도 같은 게 좀 잘 되어 있다고 하는데.
예, 예. LG전자는 교육 제도가 어, 세분화되어 있고 체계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처음 신입사원부터 그리고 뭐 선임 책임 그리고 조직 책임자 임원까지 그들의 성장 패스에 맞는 그런 교육이 활성화되어 있고요.
네.
인하원이라고 그룹사 차원에서도 교육 어, 아카데미가 있거든요.
어.
거기서.
네.
오히려 너무 들을 게 너무 많아서 다 못 듣는 정도.
진짜요? 아, 근데 LG 가- 들어가고 싶다. 네. 저도 약간 명예사원 시켜주면 안 돼요? 시켜줘! LG 명예사원!
여기 오 층에 저희 부사장님 계십니다.
아. 전공은 혹시 어떻게 되셨어요?
아, 저는 컴퓨터과학 전공했어요.
대외 활동이냐, 학점이냐?
근데 학점은 기본 이상만 하면은 뭐 크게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어.
좀 직무적으로 이렇게 챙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혹시 취업할 때 조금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뭐 자격증이나 좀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네, 신입사원들도 있으니까.
아이티 직군은 뭐 정보처리 기사 정도는 따놓는 게 그래도 없으면 이상한 약간 그런 스펙이거든요.
네. 어. 그래요. 갖고 계신가요?
네, 저는 이제 취업하기 전에 따고 이제
없어도 뭐 취업에는 괜찮겠죠?
나름의 뭐 무기가 있다면은 뭐 뭐든 뭐 네, 네, 네.
아, 뭐든 좋으니까.
네, 사설 자격증 같은 것도 이게 응시료가 상당히 비싼데 이런 것도 이제 지원을 해주고요.
네.
네, 법인카드로 이제 다 결제를 해가지고 응시를 하고 있고요. <laughs>
네.
학점 vs 공모전 중요하다.
학점은 약간 입국 컷을 안 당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인 것 같습니다.
입밴 당하기 전까지.
네, 맞습니다.
아, 여기 LG 에너지 솔루션이 우리 이공계 후배들한테 인기가 많으니까 어필만.
아, <laughs> 저희 회사 요새 정말 잘 나가고 돈도 많이 좋고 복지도 너무 좋거든요.
네. 어.
정말 후배분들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렇게 선배님 만날 수 있고 친절하신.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학점은 약간 입국 컷을 안 당하기 위한.
중요하다.
학점은 기본 이상만 하면은
네. 학점을 한 어느 정도 마지노선 약간. 그럼요, 그럼요.
삼 점 오는 돼야.
한 삼 점 오는 넘어야.
평균 B 플러스 이상은 삼 점 오.
삼 점 오 정도? 어.
사실 그거보다 낮은 분들도 들어오시긴 하는데, 네.
얘들아, 희망이 있다.
<laughs> 그래도 그것 때문에 좀 뭐 밉볼 것까지는 없으니까, 네.
없으니까.
나머지는 뭐, 뭐 대외적으로 뭐 챙긴다든가.
네. 네.
저는 대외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대외 활동이 더 좀 더 유리할 것 같으세요?
어, 면접관들이 좀 좋게 봐주셨던 게 어떤 직무에 대한 연관성인 것 같아요.
네.
대외활동을 어, 자기가 하고 싶은 분야에 맞게 일관되게 준비를 하면은 주장에 좀 힘이 보태는 것 같아서 그 면접관분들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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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실제로도 그런 약간 대외 활동을 좀 하신 게 있나요? 네.
어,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연구실 생활했었거든요.
어. 연구실 생활이요?
네네. 일 년 동안 에이아이 반도체 개발하는 연구 생활을 했었는데 깊이 공부를 할 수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면접을 볼 때도 깊은 지- 대답도 할 수 있고, 네,
그쵸, 그쵸. 그 약간 공모전이나 혹시 이런 거는 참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시?
공모전을 해서 당선이 된 경험이 있습니다.
공모전에 어쨌든 선택하셨는데 약간 뭐 기준 같은 게 있으세요?
네. 어, 저는 규모나 그런 것보다 네, 제가 하고 싶은 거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잘 이제 맞으셔서 이게 온 거니까 좀 LG가 주관하는 그런 공모전 좀 이런 거 아시는 게 좀 있으신지.
네, 맞아서. 네네.
에이아이 관련된 산업들이 계속 발전하고 있잖아요.
그쵸.
LG도 그런 니즈가 되게 크다 보니까 에이아이 관련 인재들을 많이 모아서 교육하는 활동들도 많이 하고 있다고.
어. 어. 아, 네.
그게 LG 에이머스라고 하는 이십 대 분들 대상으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모집을 하고 있다라고 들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아, 오늘은요, 이 요즘 스펙에 관해서 정말 다양한 고민들을 막 들어봤는데요. 앞으로도 이 취업과 관련된 다양한 고민들이 생기시면 이 댓글로 많이 많이 질문을 남겨주세요. 인수분해해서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간단한 LG. 저도 예약을 하고 싶어요, 인터뷰를. 우리 LG 가족인데. 다 이렇게 달리기를 못 하실 것 같은데 잘하셔. 인터뷰 가능하세요, 혹시? 인터뷰. 하늘이시여!